안녕하세요. 밀리의 서재에서 리딩북을 함께 읽고 있는 책읽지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김정운 교수님이 쓴 책인데요. 가끔은 격하게 외로워야 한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정운 교수가 원래 서울대에서 문화심리학을 가르치다가 일본으로 건너가서 동양미술 이런 미술을 배우게 되는데요. 이제 안식년을 맞아서 일본으로 갔다가 남은 삶은 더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사직서를 내고 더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 쓰게 된 책이고요. 굉장히 또 김정운 교수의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매우 재밌습니다. 제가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를 크게 한 세 가지를 꼽자면요. 첫 번째는 우선 꼭 이게 중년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나이 드는 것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막연하게 나이 드는 것에 대해서 두렵고 걱정스럽고 되게 서글프게 느끼잖아요. 그런데 이 책의 상당 부분에서 우리가 나이가 들고 100세까지 사는 게 이제 너무 당연하고 그 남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는데요. 꼭 암울하지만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는가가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요. 고독함에 대한 솔루션인 것 같아요. 책 제목도 그렇고 부제에도 외로움을 피해 관계로 도피하는가? 더 외로워야 덜 외로워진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인간은 누구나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잖아요. 철저하게 고독하고 외로워봐야 비로소 덜 외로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도 굉장히 공감이 됐습니다. 세 번째는요. 어쨌든 김정운 교수가 인문학자다 보니까 인문학의 즐거움을 느끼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 특유의 문법이랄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흔하게 보는 어떤 현상이나 물건이나 사람이나 위치나 공간이나 장소나 이런 것들에 모두 해석을 부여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또는 그렇게 어려운 문법으로 쓰여진 인문학에 대해서 이 책에서도 약간의 이제 인문학자들을 좀 우스갯소리로 풍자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김정운 교수의 가장 큰 장점 혹은 강점은 인문학을 누구나 소비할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지 않게, 그리고 인문학도 그렇고요. 미술사나 미술학이나 이런 것과 관련된 다양한 지식을 누구나 읽을 수 있게 재미있게 풀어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김정운 교수의 작품이 거의 실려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이제 기사로 연재를 했대요. 이 자기 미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그걸 연재를 하면서 나는 그림도 연재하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지금 막 그림을 시작하셨는데 그림 연재해도 괜찮으시겠냐고 기자가 처음에는 펄쩍 뛰었는데 나중에는 그 그림들이 모두 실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 김정운 교수의 작품, 그리고 그 작품 속에 녹아있는 유머, 그리고 꼭 작품뿐만 아니라 어떤 재미있는 유머를 설명하기 위해서 위트 있게 사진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등글개만은 결코 사지 않으려고 했다. 받아들이기 힘든 것을 받아들일 때 사람은 성숙해진다. 네, 그러면서 직접 김정운 교수가 등글개를 긁고 있는 모습이 사진으로 담겨 있는데요. 이런 김정운 교수만의 유머 위트가 이렇게 사진을 직접 연출해서 찍은 것까지 담겨 있어서 너무 재미있게 굉장히 세련된 아재 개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몇 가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키워드를 뽑아봤어요. 그와 관련된 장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고독입니다. 사실 일본에서 고독은 아주 자연스럽다. 고독 순응 사회다. 고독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사회 구석구석에서 느껴진다. 일찌감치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서구 대부분의 나라도 그렇다. 오래 사는 나라에서 고독은 당연한 거다. 한국은 어떤가? 한국의 고령화 속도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이다. 그러나 한국에서 고독은 아직 낯선 단어다. 고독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우리 문화에서 고독은 실패한 인생의 특징일 따름이다. 그래서 아직 건강할 때 그렇게들 죽어라고 남들 경조사에 쫓아다니는 거다. 내 경조사에 외로워 보이면 절대 안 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토록 바쁜 이유는 고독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고독 저항 사회인 까닭이다. 평균 수명 50세를 기준으로 만들어졌던 윤리, 도덕적 기준도 이제 죄다 바뀌게 된다. 여기에는 부부관계, 가족관계도 해당한다. 폴리가미까지는 아닐지라도 수차례 결혼, 이혼하는 것도 그다지 특별할 게 없는 일이 됐다. 사실 고독은 개인이 인류 역사에 처음 등장할 때 함께 나타난 현상이다. 데카르트가 나라는 주어를 써서 주체의 존재 방식을 사유로 규정했을 때를 근대적 개인의 탄생으로 볼 수 있다. 이 데카르트적 자아는 고립을 전제로 한다. 세계와 타자로부터 독립된 자아의 확인으로부터 주체가 성립하는 까닭이다.
개인, individual이라는 서구의 존재론이 동양에 처음 알려진 것은 19세기 무렵이었다. 동양은 당황했다. Individual에 상응하는 단어가 없었기 때문이다. 당시 동양의 개인은 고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수백 년에 걸친 서구의 근대화를 불과 수십 년 만에 해치운 압축 성장 과정에서 우리는 고독할 틈도 없었다. 고독은 사치였다. 그러나 평균 수명 100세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고독은 존재의 근거가 된다. 그러나 한국과 같은 고독 저항 사회에서 고립된 삶은 호환 마마보다도 무섭다. 고독에 대처하는 어떠한 문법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고독한 개인의 구원은 역설적으로 개인 내면에 대한 더 깊은 성찰로 가능하다. 고독할수록 더 고독해야 한다는 말이다. 그건 예술적 몰입일 수도 있고 종교적 명상일 수도 있다. 아, 팔굽혀펴기일 수도 있다. 하루에 수백 번씩 팔굽혀펴기를 하면 고독 따위는 아주 쉽게 견딜 수 있다고 언젠가 목욕탕에서 만난 김창근 SK 수펙스 의장이 그랬다. 이제까지 내가 본 어깨 중에 가장 멋있는 역삼각형 어깨를 가진 60 중반의 김 의장은 팔굽혀펴기를 하면 중년의 허접스러운 성욕도 깨끗이 사라지고 정신도 아주 맑아진다고도 했다. 네, 그러면서 김정운 교수는 자기는 15번의 팔굽혀펴기면 뭐 고독은 물론 성욕도 다 깨끗하게 해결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챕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김정운 식의 유머와 그런 인문학 지식을 오가는 그런 글쓰기라고 할 수 있겠죠. 고독을 설명하면서 개인을 끄집어내는데요. 개인이 처음에 등장한 것도 서구의 근대다. 그리고 그것이 동양에 오면서 개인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이제 부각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사실 오늘날은 굉장히 더 개인주의 그리고 개인적인 사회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철저히 더 고독을 느껴야만 하는, 그리고 나아가서 고독사까지 준비해야 되는 그런 화두를 꺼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을 이해하는 두 번째 키워드는 불안입니다. 문화는 도무지 어쩔 수 없는 시간과 공간을 정돈하려고 애쓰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 독일 철학자 하이데거는 인간 존재의 본질을 불안으로 정의한다. 도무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이다. 현재의 시간 속에 그저 던져졌다는 의미로 피투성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러면서 시간의 공포를 극복하기 위해서 인간이 달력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24시간으로 쪼개고 7일, 다시 한 달 4주, 1년 12달로 분해하면서 이걸 반복을 되게 하면은 무한한 시간에서 오는 공포를 극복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인 것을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달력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시간을 반복으로 극복하려 했다면 도무지 정리할 수 없이 무한히 펼쳐진 공간에서 느끼는 공포를 인류는 어떻게 극복하려 했을까? 원근법이다. 원근법은 무한한 공간의 소실점을 중심으로 질서를 부여하는 아주 혁명적인 발명이다. 원근법을 통해 인간은 신이 창조한 세상을 자기들 마음대로 재창조할 수 있게 됐다. 공간을 원근법적으로 재구성한 게 프랑스식 정원이다. 특히 루이 14세의 베르사유 궁전의 정원은 원근법적 공간 구성의 절정을 보여준다. 지평선 끝의 소실점과 왕의 창문을 잇는 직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 정원을 꾸며 공간의 규칙을 부여했다. 공간의 질서를 세워 자기 소유임을 분명히 하려 했던 것이다. 규칙이 있어야 불안하지 않기 때문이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으나 그 권력의 크기만큼 불안했던 루이 14세는 자기 눈길이 미치는 곳까지 정원을 꾸미고 그 정원의 원시 문양과 같은 규칙을 부여해 마음의 평안을 찾고자 했다. 오스만 남작이 앞장선 파리 개조 사업이 대표적인 예다. 개선문과 샹젤리제 거리로 이어지는 직선을 기준으로 도시 전체에 원근법적 질서를 부여했다. 근대 이후 새롭게 만들어진 도시는 죄다 유사한 규칙과 질서를 기초로 하고 있다. 그러나 이런 인류의 집요한 노력에는 여전히 뭔가 비어있다. 자기 소유의 물건과 공간의 규칙과 질서를 제 아무리 집어넣고 시간은 반복되는 것이라고 스스로를 속여도 마지막 남아있는 영역에 질서가 세워지지 않으면 인간은 절대 불안에서 헤어날 수 없는 까닭이다. 마음이다. 20세기 들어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을 두 번이나 겪으며 인류는 심리학이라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다. 심리학은 달력과 원근법에 이어 인류가 불안에 저항하고자 개발한 마지막 수단이다. 물론 현대 심리학이 그 해결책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가는 전혀 다른 문제다. 네, 여기 이 챕터에서는 인간이 어떻게 불안을 극복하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시간에 대한 공포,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 달력을 만들었다. 두 번째, 공간에 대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 원근법을 만들었다. 세 번째, 마음에 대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 심리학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문학자다운 해설이죠. 이렇게 다시 쪼개고 엮고 하는 게 인문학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정리해냈다는 게 굉장히 계속 저는 되게 재밌게 읽었던 책인데요.
여기 이 각각의 챕터 끝에 용어 설명, 그보다 좀 자세한 설명을 좀 넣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피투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한 부분을 같이 살펴볼게요. 1927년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에서 설명한 실존주의 철학의 핵심 개념이다. 인간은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세계 속에 던져진 존재라는 뜻이다. 유한한 존재인 인간의 수동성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다. 나는 왜 여기에 존재하는가 하는 질문과 불안감에 사로잡힐 때 나는 이 세계에 던져진 존재이며 여기서 벗어날 수 없다는 피투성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제한되고 수동적인 삶에 대한 인식은 오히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의 의미를 적극적으로 탐색하는 기획의 계기가 되기도 한다. 다시 할게요. 제한되고 수동적인 삶에 대한 인식은 오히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의 의미를 적극적으로 탐색하는 기획의 계기가 되기도 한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하이데거의 철학은 어렵기 짝이 없다. 나는 몇 번이나 하이데거의 책을 해설서를 읽어보려 노력했지만 끝까지 읽어본 적이 없다. 독어 원서로 읽어도 하이데거의 책은 희한하게 이해가 안 된다. 다 말장난이라는 느낌만 든다. 네, 그러면서 요 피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재밌어서 이 관련된 개념을 좀 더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 책을 이해하는 세 번째 키워드는 통제 강박입니다. 더 자도 된다. 조간신문은 좀 더 있어야 온다라는 챕터인데요. 나름대로 성공한 이 땅의 중년 사내들은 자신을 둘러싼 일들이 마음대로 안 되면 불안해 어쩔 줄 모른다. 통제 강박이다. 자신의 성공을 불굴의 투지와 노력 덕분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일수록 통제 강박에 시달린다. 그래서 자꾸 새벽 4시면 잠에서 깨는 거다. 가족 다 자는 새벽에 혼자 일어나 이제는 신문이 왔나 하며 자꾸 현관문을 열어보게 되는 것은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 대한 불안 때문이다. 네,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해야 된다. 통제하지 못하는 것이 불안하다. 이런 강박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중년 남성들이 새벽에 깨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타이틀도 조간신문은 좀 더 있어야 온다라고 했지만 조간신문의 문제가 아니죠. 사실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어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 우리를 얼마나 불안하게 만드는가, 그리고 그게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환상에 지나지 않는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공을 노력의 결과로 설명하는 인과론이 산업화 시대에는 아주 폼나는 내러티브였다. 통제 강박, 불안의 원인이 되는 이런 식의 노력, 성공의 인과론은 그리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다.
미국식 성공 처세서가 세계 출판 시장을 휩쓸기 시작한 20세기 후반에야 나타난 현상이다. 정신없고 불안한 시대일수록 어설픈 노력 성공의 인과론이 잘 먹힌다. 명확하고 간결하기 때문이다. 이것도 굉장히 팩트 폭력이 아닐 수 없는 것 같아요. 노력하면 성공이 온다라는 식의 인과관계, 그것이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온 관념이 아니다. 미국식 성공 처세서가 발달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서 경제를 자극시켜야 되기 때문에 등장한 논리일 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측과 통제의 19세기적 인과론은 시대적 한계를 갖는 상대적 개념이라는 것이 스티븐 컨의 주장이다. 19세기적 인과론을 21세기의 다원화된 세계에 적용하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다. 노력하지 말자는 이야기가 아니다. 대충 살자는 이야기도 아니다. 자신의 작은 성공을 열심히 만으로 설명하지는 말자는 거다. 불안하지 않아야 성공한 삶이다. 잠 푹 자고 많이 웃는 삶이 진짜 성공이다. 저는 막 여기다 밑줄 두껍게 쳐놨는데요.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진짜 행복, 어떤 감각적인 행복, 그런 것에 더 집중해야 된다, 삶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운명에는 진실로 겸허해야 한다. 모두 내가 다 노력해서 된 거라고 우기지 말아야 한다. 그래야 새벽에 불안해하며 깨지 않는다. 좀 더 자도 된다. 이 책을 재미있게 읽는 네 번째 키워드는 공부입니다. 앞에 서두에서도 잠시 얘기를 드렸지만 사실 김정운 교수가 이제 중년에 공부를 하러 떠난 거잖아요. 잠시 그 부분 좀 더 자세히 보면 50세가 딱 될 때 다이어리에 이렇게 썼대요. 난 이제부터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한다 라고. 근데 막상 또 내가 뭘 하고 싶은가를 찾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는데 그럴 때 거꾸로 내가 하기 싫은 일의 리스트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뭘 썼냐면 만나기 싫은 사람은 만나지 않는다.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 쓰기 싫은 원고는 쓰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쓰다가 하고 싶은 강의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썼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 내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싫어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사실 교수가 되기까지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처음에 그 강사 시절에는 강의하고 고작 80만 원 정도 벌 수가 있었고 교수 임용을 하느라고도 굉장히 어려웠겠죠. 그러면서 이제 교수가 된 다음에는 인기가 매우 많아서 강의를 열면 몇 번 만에 수업이 다 차고 그랬지만 알고 보니 내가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 나는 교수를 싫어하는 사람이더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서는 이제 정년이 보장된 상황에서 사표를 제출합니다. 주변에서는 만류하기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런데 무작정 일본으로 가서 그것도 아내와 아이들도 없이 혼자 가서 이제 4년을 지내는데요. 그때 교토에서 교토사가 예술대학의 단기 학부를 졸업했대요. 그래서 이 최종 학위는 전문대졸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태어나서 제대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한 것이 처음인 것 같다. 그리고 이제 2015년 3월에 졸업을 하면서 이게 내가 독일에서 받은 박사학위보다 훨씬 신이 난다. 내가 정말 좋아서 한 공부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책을 관통하는 말을 딱 하나 뽑으라면은 이 공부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이것을 어떤 고령화 사회 그리고 고독의 궁극적인 대안이라고까지 보는 것 같은데요. 구체화할 수 없다면 가짜다 챕터를 읽어보겠습니다. 한 달 가까이 유럽의 박물관, 미술관을 헤매다 돌아왔다. 몇 년 전부터 인터벨룸, 즉 두 번의 세계전쟁 사이에 일어난 인식혁명을 추적하고 있다. 문명사에서 통합적 설명이 가장 빈약한 부분이다. 독일의 나치즘으로 인해 모든 지적 흐름과 자료가 흩어져 버려서다. 게슈탈트 심리학의 기원을 추적하려고 시작한 공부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다. 태어나서 가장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다. 젠장, 처음부터 공부가 이처럼 행복하고 즐거웠다면 난 이미 노벨상을 탔어야 한다. 최근 독일이나 영국의 박물관, 미술관에서는 구입한 책을 해외로 직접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시작했다. 파리와 빈의 서비스는 아직 멀었다. 예전에는 감히 엄두도 못 내던 그 두꺼운 예술서들을 미친 듯이 사서 붙였다. 일부 책들은 나보다 먼저 집에 도착해 있었다. 그러면서 두 화가에 대해서 깊이 이제 공부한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화가는 파울 클레, 두 번째 화가는 에곤 실레입니다. 그래서 이 두 화가의 어떤 그림이 주는 독특한 비밀을 이제 이 여행을 통해서 깨달았다고 해요. 실제로 박물관에 가서 이 에곤 실레와 파울 클레의 그림을 쭉 보면서 바로 어떻게 그렸는지 그 밑에 이제 설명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걸 발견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실레 같은 경우는 구아슈라는 불투명 수채화 물감을 썼는데 그 그림을 몇 번이나 보면서도 그 물감에 대한 설명을 보지 못하다가 이번 여행에서 처음 그 물감에 대한 설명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안 쓰는 구아슈라는 물감인데 아무리 밝은 색을 써도 수채화의 밝음과는 전혀 다른 그런 음흉한 느낌이 드는 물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에곤 실레의 그림의 비밀을 발견했다. 또 클레 같은 경우는 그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 필름이 잠깐 나왔는데 그걸 보니까 먹지를 쓰고 있었대요. 그래서 다양한 표현을 그 클레가 활용을 하면서 먹지를 사용해서 선을 긋는 게 주요한 방법이었는데 이걸 또 굉장히 발견을 해냈다는 거죠. 이게 미술을 전공한 사람들이면 알 수도 있는 어떤 상식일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미술을 공부하면서 그런 실레와 클레가 어떻게 그림을 저렇게 신비하고 오묘하게 그리지라고 궁금했던 점을 직접 관찰하면서 깨달았을 때 그 놀라움은 어디에 비할 바가 없더라. 옷을 다 벗고 춤추고 싶을 정도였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공부라는 구체적 경험을 다시 배우는 요즘이다. 스스로의 간절한 필요가 있어야 공부의 방향이 명확해지고 그래야만 공부가 재미있어진다. 30여 년 죽어라 공부하고 또 10여 년 교수 생활을 하고도 제대로 못 느껴봤던 진짜 공부를 나이 50 넘어 뒤늦게 하고 있다. 삶도 마찬가지다. 내가 원하는 것이 구체적이지 않으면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비슷한 주장의 책을 읽었다. 행복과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아주 비장한 외모의 서은국 교수가 쓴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이다. 교수들의 글은 대부분 결론이 애매하다. 명확한 결론에 따른 비난을 감수하기 싫어서다. 그러나 서 교수의 메시지는 아주 간결하고 분명하다. 행복감이란 생존과 종족 보존을 위한 수단일 따름이며 행복은 아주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어야만 한다는 주장이다. 그가 주장하는 행복이란 한마디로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맛있는 거 먹는 데 있다는 거다. 나도 수년간 마찬가지 주장을 해왔다. 행복하려면 하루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에서 구체적으로 기분이 좋아야 한다. 행복은 아주 구체적이고 감각적인 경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챕터가 가장 좋았거든요. 그 앞에 그제 공부에 대해서 언급하는 부분도 그랬고요. 이렇게 삶이라는 것은 굉장히 내가 구체화할 수 있는 그리고 되게 1차원적인 감각적인 경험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 공부에 대해서는요, 뒷부분에 잠깐 나오는 부분을 조금 보충할게요. 뒤에 계속 공부할 거다라는 챕터가 있거든요.
평생 추구해야 할 공부의 목표가 없음을 돈의 문제로 환원시키며 자신의 쫓기는 삶을 정당화하는 것 또한 참으로 비겁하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놓치지 않을 관심의 대상과 목표가 있어야 주체적 삶이다. 우리가 젊어서 했던 남의 돈 따먹기 위한 공부는 진짜 공부가 아니다. 공부야말로 가장 훌륭한 노후 대책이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다. 우리보다 앞서 고령화 사회를 겪고 있는 일본이나 다른 서구 국가들이 수없는 시행착오 끝에 내린 고령화 사회 대책은 공부다. 그러면서 이 책의 전반적으로 공부의 중요성, 그것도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공부, 그러니까 무언가 밥벌이 수단을 하기 위한 공부가 아니라 내가 진짜 관심 있고 호기심 있는 영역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노후에 대한 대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네 가지 키워드를 크게 꼽아봤는데요. 고독, 불안, 통제강박, 그리고 공부에 대한 거였습니다. 이 공통적인 걸 보자면 그 나이듦, 중년이라는 것과 외로움, 고독이라는 키워드가 맞물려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 실제로 그 외에도 이제 문화심리학, 그런 더 넓게는 인문학적, 그리고 이제 미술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미술의 상식들, 역사들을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김정운 교수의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중년들이 좋아하지만 중년들만을 위한 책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인문학을 좀 가볍게 읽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꼭 한번 읽어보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인문학을 이렇게 듣고 싶게 재밌게 소개할 수 있는 거는 이 김정운 교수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의도 줄을 서서 들었겠죠. 무엇보다 이 책을 읽으면서 무슨 책이 이렇게 재밌어? 무엇보다 이 책을 읽으면서 무슨 책이 이렇게 재밌어? 이러면서 다른 일도 못하고 이 책을 읽는데 후다닥 시간이 빨리 갔다는 게 가장 큰 추천 이유인 것 같아요. 굉장히 공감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 누구나 외롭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SNS나 그런 데로 도망가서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좋아요 누르고 넷플릭스나 이런 걸로 우리의 눈과 귀를 현혹시키잖아요. 그런데 나 스스로 가장 끊임없이 고독하고 외로워 봐야 비로소 외롭지 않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책, 가끔은 격하게 외로워야 한다 입니다. 지금까지 책읽지라 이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